안녕히 계세요. 부장님 혼자 고생하세요.
안녕하세요. P-Art TV입니다. 오늘은 GOCF 글로벌 아웃도어 캠핑페어에 왔는데요. 지금 가평 자라섬에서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. 어제부터 내일까지 일요일까지 지금 행사 진행 중인데요. 어떤 업체들이 나와 있고 어떤 장비들이 있는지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헬스포츠입니다.
11시에 추첨할 거고요.
내일 11시에?
네, 현장 수령이어가지고 현장에 안 계시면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
산수유람 파주 직영점. 네. 따로 해주셔야지 저희가 네.
저희가 DM으로 보내드릴 거예요. 근데 받아러 오셔야 돼요.
네네네네.
이거 혹시 바랄 네, 맨 위에요. 예약은
안 됩니다.
산수유람이랑 헬스포츠
그다음에 소세지판.
패치 드릴까요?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. 패치.
큰 거 있잖아요. 큰 거에는 술이 많잖아요. 안에 이너가 포함되어 있는 게 있고 안 포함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이너는 그냥 폴만 따로 있는 게 있고요. 이너까지 다 포함, 플로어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게
약간 한색으로 보였어.
아,
선글라스 끼고 보셔도 돼요.
마운틴 가이드 옛날에 있었던데 그 사이즈.
아, 훨씬 크죠. 저 마가탄 있어요 집에. 언제 노란 거?
아, 사이즈가 다 다양하게 있어가지고.
네. 아니, 받아왔어.